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아주 중요하신 분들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유엔미래포럼 청년위원회 위촉식을 합니다. 우리 청년위원회 대표님께서 우선 소개 좀 하시고 뭘 할지 좀 이야기해 주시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유엔미래포럼 청년위원회 대표 김유빈입니다. 저희 청년위원회는 이제 오늘을 시작으로 하여서 홍보위원회랑 로봇위원회가 이제 앞으로 유엔 EIR 유치 활동을 적극적으로 돕고, 그리고 이제 트렌드와 관련돼서 뭐 AI 트렌드나 로봇 트렌드 같은 것들을 발굴을 하고 이를 콘텐츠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일을 할 계획인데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도메인에 계신 분들을 모셔서 저희 오늘 청년위원회 위촉식을 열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돌아가면서 한 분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를 해줘요.
네, 여기서부터.
예. 예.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윤우준이라고 합니다. 이제 경영 전략이나 뭐 사업 전략, ESG 전략 같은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네.
예.
이거 어디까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길게 해도 돼요.
예?
<laughs> 길게 해도 된다고.
아, <laughs> 예, 제 자신의 정보를 너무 많이 공개하면 좀 위험해질 것 같아서. 예.
<laughs>
예, 저는 공학을 공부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공학이 어떻게 쓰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서 그쪽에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있는 네, 김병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요. 예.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미래학이랑 스타트업에 관심이 많고 현재는 AI 스타트업에서 기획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AI 로봇위원회로 활동할 예정이고, 현재는 인스타그램 운영하면서 로봇 관련 게시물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예.
네, 영상위원회로 활동하게 될 정지호라고 합니다.
네.
현재 영상이랑 디자인 전공하고 있고요. AI가 얼마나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질 좋고 양도 괜찮은 그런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우선 오늘 이제, 그죠? 2024년 12월 14일 위촉식을 했고, 그죠? 이제 위촉식을 하고 난 뒤에는 거의 한 매월, 그죠?
네.
한두 번씩 만나서 각자 위원회 활동을 할 것이에요, 그죠?
네. 저희는 2주에 한 번씩 만나서 이제 그 유튜브 영상이랑 그 다음에 기사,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링크드인 콘텐츠를 좀 적극적으로 올릴 계획이고요. 아무래도 조금 젊으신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젊으신 그런 20, 30대를 타겟팅 해가지고 콘텐츠를 많이 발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요. 이제 <clears throat> 또 가고 나는 뭘 어떻게 해서 유엔 미래 포럼을 도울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
<laughs> 네.
저부터 할까요?
예.
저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제가 어떤 부분으로 큰 도움을 드릴지 모르겠는데 AI 공부를 그래도 대학교 때 연구실에서 조금 했었고 뭐 이런 트렌드 조사나 연구 조사 같은 거는 제가 지금도 많이 하고 있어서 아마 그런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laughs> 예, 멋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군요.
예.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구 쪽에 일단은 발을 담고 있는 사람이라서 사실 제가 AI를 직접 연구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다방면의 어떤 연구 주제들이 어떻게 AI를 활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AI가 좀 기대가 되고 이런 것들을 지금 굉장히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고요. 그리고 새로 나오는 어떤 그런 기술들을 최대한 좀 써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쪽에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사실 트렌드를 좀 많이 민감하게 좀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음.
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 생성 AI 뭐 이런 거 많이 한다 이거죠? 많이 써본다 이거죠.
아, 그럼요. 예, 제가 웬만한 건 다 써보고요.
음,
음.
실제로도 최근에 나왔던 그 구글의 모델 한번 써봤는데 많이 실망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요? 구글에 못 써봤는데.
그 제미나이 2.0이 나왔는데 그 홍보된 거에 비해서 그렇게 뛰어나진 않더라고요.
예.
음,
<laughs> 예, 아무튼 그런 걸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원래도 계속 그런 걸 지켜보고 있고요. 그렇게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음. 네, 저는 이제 그 회사에서는 LLM에서 이제 LMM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LAM으로 넘어가서 이제 저는 그 개인용 비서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용자들이 무언가 예전에는 뭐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비서는 A-나 이런 것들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할 수 있는 게 많진 않고 이래가지고 조금 더 뭔가 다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비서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이런 트렌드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런 트렌드를 사람들이 관심 있을 만한 걸 포착해서 이제 알려주는 이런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요. 선생님.
네, 저는 AI뿐만 아니라 로봇에도 관심이 참 많은데요.
음.
이 AI와 로봇이 접목될 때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면밀히 탐구하고 이러한 부분 기반으로 좀 AI 거버넌스에 대한 의논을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음.
음.
그래요.
사실 제가 AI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제가 디자인이나 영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미드저니라든가 안 그런 포토샵 생성형 채우기가 아무래도 큰 충격이었어요, 저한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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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이번 홍보위원회에 참여하면서 영상을 만들 때 실제로 제가 AI를 써보면서 이런 부분이 직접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걸 시청자분들한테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음.
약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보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다들 <laughs> 너무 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대단하신 분이네. 저 화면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화면. 저 화면 한번 보세요, 저기.
내가 지금 인터넷 화면을 보여주려고.
네, 그냥 올려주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뭐 보이죠?
아, 이게 화면에 나오네요.
예, 여기 보이죠? 여기에 there is an AI for that. There is an AI for that. 요 사이트에 보면은 여기에 25,294개의 AI tools가 나와 있어요. 오늘 just launched.
음,
오늘 launch한 게 이렇게 많아. 오늘 launch한 게.
음, 정말 많네요. <laughs>
이게 돈 버는 거예요. December에 launch한 거 볼게요. December에, 그죠? November, October, September. 근데 여기에 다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일단 여기 올려야 자기 게 이제 보이는 건데 25,294개가 있는데 그 중에 챗GPT 한 개, 제미나이가
음,
음,
하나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을 이렇게 가령 예를 들어서 챗GPT, CHAT, 챗GPT를 쳐서 검색을 하면 <laughs> 챗GPT에 관련돼 있는, 그죠? 챗GPT에 관련돼 있는 tools가 이렇게 많아요.
어이구, 진짜 많네요.
이렇게 많아. 뭐 계속해서 있어요. 그러면은.
음,
그래서 여기 챗GPT 여기 나왔잖아요. 이제 한 개. 그죠?
음.
챗GPT Sugar 이거는 남이 만든 거야. 이건 OpenAI가 만든 거고.
음,
예. Others. 끝이 없어. <laughs> 끝이 없어. 이것도 아직까지 챗GPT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이제 AI tools 또 AI 무슨 어플이 챗GPT, 제미나이 몇 개 있는 줄 아는데 25,000개가 있다 일단은, 그죠?
음.
25,000개가 여기에서 죽고 살고 뭐 그냥 하루 하루 올라와 있다가 그다음에 뭐 일주일 있다가 사라지는 것도 있고.
음,
근데 새로 나온 게 제일 좋아요. 그 무슨 말이냐 하면 just launch가 제일 좋아.
맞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잘못된 거, 그죠? 그거를 고쳐가지고 자기가 조금 더 응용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뭐 Sora, 최근에 뭐 Sora 나온다는 들어봤어요?
네.
알죠.
그러니까 Sora 맞춰봐도 그거하고 비슷한 음악 이런 프로그램, 영화 프로그램이 너무 많은 거야. 끝이 없어. 이거 전부 다 Sora하고 비슷한 종류의 끝이. 그래서 나는 AI tools를 맨날 이용해봐요 하면은 몇 개 해봤어? 난 이렇게 물어. 25,000개가 있는데 25,000개 다 해봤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굉장하죠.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빨리 변한다. 우리는 여기 AI넷이라는 AI넷, AI 종합지 신문을 하고 있으니까 <laughs> 하루에 한 6,000개, 7,000개 엄청난 정보를 받아요. 응?
음,
오픈 AI한테서도 받고 뭐 다 받아 그냥. 그리고 일론 머스크한테도 받고 <laughs> 엄청나게 많은 받은 정보를 가지고 AI 종합지, 그죠? AI넷 이거는 봤죠? 한 번씩 봐야 돼. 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한다. <laughs> 우리가 너무나 많은 것을 가져와서 한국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는데 다 못 알려. 25,000개를 내가 다 알려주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죠.
시간이 없어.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laughs> 네. 음,
이렇게 미국 아이들은 여기에 또 보면은 이런 사이트가 몇 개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clears throat> 여러 개 사이트 중에서 그죠? 올리는 거 자기 나라 언어로 올리는 아이들도 있어. 근데 한 여기 아까 25,000개 중에서 한글은 하나도 없어.
음,
음, 네.
그 중국어, 일본어는 좀 있어요.
네.
중국어는 꽤 많아. 그래서 야, 한국인이 뒤지는구나. <laughs> 여러분들이 분발해줘야지 뭐. 우리 같은 사람은 한물 갖고 <laughs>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줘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 이 이야기는 들었죠? 그죠?
네.
UNCPGA하고 국회에서 또 산자부에 가가지고 우리가 UNEIA 만드는 거. 그 UNEIA 만드는 거는 여기 다 있어요. 여기에 보면 UNEIA에 뭐가 있느냐면 UNEIA 설립을 위한 준비활동 4년 했어요. 4년 한 거. 그리고 타당성 연구조사에 타당성해서 서론, 그죠? UNEIA 역할, 그리고 왜 한국인가, 이런 거 다 있어. 그죠? 여기 보면은 서울의 설립 전략, 왜 서울인가, 이런 것도 있고, 우리가 잘 써야지 서울로 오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UNEIA 기구 내에 총회 산하의 영구직으로 홍보 아카이브 위원회, 즉 History of Concept Committee 창립 역사위원회를 만들어서 IAIA 창립 상임 회원을 우리가 만들어요. 그래서 한성수 국무총리, 구윤철 장관, 제롬 글렌, 박영숙, 그리고 후원자, AGI 전문가, 가버넌스 기술 제공자, 이런 사람들, 여기에 반드시 우리 청년위원회도 넣을 거야. <laughs> 청년위원회. 왜냐하면 IAIA는 IAEA하고 비교를 할 수 있어요. 그죠? 비교를 할 수 있는데 IAEA는 핵사찰 기구예요. IAEA는 제네바에 있어요.
음,
응? 제네바에 있는데 3,000명이 근무해. 그리고 예산이 1조 원. 매년 1조 원이 따박따박 들어와. 아무 짓도 안 해도 국가 분담금이야. 그런데 그 관리 핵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8개 나라밖에 없어요.
음,
8개인데 핵을 만들려고 하는 북한이나 이란이 다 합치면은 한 12개 이렇게 돼요. 그 12개 나라를 관리하기 위해서 1조 원을 따박따박 쓴단 말이죠. 그런데 IAIA는 12개 나라가 아니고 193개 모든 나라가 AI는 다 쓰고 있거든. 안 쓰는 나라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하고 샘 알트만이 IAIA는 IAEA의 미니멈 10배에서 1000배까지 갈 것이다.
음,
100배에서 1000배까지. 그러면 10배면은 그죠? 얼마야? 10조 원이 들어오는 거고, 100배면은 100조 원이 들어오는 거고, 1000조 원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나중에는 너무 많이 커지면은. 굉장히 크죠. 직원은 3100 곱하기 뭐 10배 해서 3만 명이 아니고 직원은 좀 적게 쓸 거야. 왜냐하면 AI를 많이 쓰니까, 그죠? 뭐 <laughs> 직원을 많이 근데 그래도 미니멈 1만 명에서 2만 명 생각해요. 그러면은 청년위원회에서 지금 청년위원회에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은 전부 IA, IA 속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기 창립 역사위원회 어디든지 가면은 이승만, 그죠, 역사관, 박정희 역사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IAIA 역사관을 만드는 거야 우리가. 그래서 오늘 사진 찍은 게 다 올라가. 그죠? 첫 페이지에 청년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고 올라가.
음,
그리고 거기에 멤버들에게는 영구히 월급이 나오게 하려고 그래요. 영구히. 그죠? 영구히 여기 한승수 장관 뭐 이렇게 해서 영구히 월급이 나오고, 그리고 예산이 나오게. 예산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우리는 자꾸 이제 사진 만들어 가지고 갖다 붙이고 밑에 밑 쓰고, 그죠? 자꾸 해서 뭘 했다 뭘 했다 역사를 계속해서 역사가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IAEA는 올해는 뭐 오스트리아가 가입했어. 응? 올해는 뭐 북한에서 가입했어. 이런 거, 그죠? 자꾸 역사를 써나가는 우리는 역사위원회예요. 창립위원회. 그죠? 여기에 선생님들이 들어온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엄청난 예산일 것이고 유엔에서 마지막 기구라 그래요. 유엔에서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구다. 예, 이렇게 해서 IAIA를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고, 여기 보면 이게 마지막 타당성 연구 제안이에요. 요약 보면 많아. 서론, 유엔 역할, 글로벌 표준, 윤리 AI 뭐 이런 거, 그죠? UN EIA 근거를 하려면은 우리가 국제 협력을 잘하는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아시아라는 건 거의 결정이 된 것 같아요. 유럽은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유엔 기구를 가지고 있고, 아프리카도 regional office에서 많이 가지고 있는데 아시아는 없어.
음,
그래서 아시아가 가장 rising population이잖아요. Population이 제일 많은데 유엔 기구가 없으니까 아시아로 온다. 그럼 우리가 어디하고 경쟁을 하느냐 하면 <clears throat> 사실은 우리가 인도하고 경쟁해야 되고, 그런데 지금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야. 두바이.
음.
두바이가 지금 제롬 글렌한테 와가지고 우리가 좀 가져가겠다. 우리는 얼마든지 돈 다 내겠다. 우리는 다 했어. 우리는 대학교 학생들 다 들어와서 다 해줄 거야. 뭐 해줄 거야. 이러면서 지금 자꾸 우리를, 그죠? 코너에 몰고 있어, 한국을. <laughs> 네.
거긴 돈이 많으니까요.
좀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예.
우리는 돈이 없어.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UN EIA 조직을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다. 이것들이 다 여기 AI 종합지 넷에 가거나 아니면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유엔 미래포럼, 그죠? 그냥 유엔미래포럼 치면 나와. 유엔 미래포럼. 여기 있네. 사단법인 유엔미래포럼, 그죠? 여기 가면 유엔미래포럼. 사단법인 유엔미래포럼에 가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지금 현재 여기 법안 만들어, 그죠? 유엔 연혁도 있고 사단법인 유엔 거버넌스 기구를 IAIA를 만들자 하고 여기 나오죠. 예, 이런 거 뭐 쭉쭉 보면 다 있고 더 업데이트 정리가 잘 된 데는 AI넷이다. AI넷은 제롬 글렌이 여기 왔다. UNCPGA 왔다. 그 다음에 산자부에서도 우리가 발표를 했다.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feasibility study만 쫙 모아놓은 곳이에요. 그죠? 이렇게 세 개. 예, 세 개는 열심히 읽어봐야 돼. <laughs> 오케이.
네.
자, 나는 할 이야기 다 했으니까 빠지고 자기들끼리 간단하게 이야기 좀 하고 너무 오래 못 가니까, 그죠?
네.
합시다. 우리 선생님이 이제 좌장을 해.
예. 예.
그러면은 저희 지금 여기 모이신 분들 외에도 사실은 조금 더 위원들은 있고, 홍보하시는 분들이 이제 두 분, 그 다음에 로봇 위원회이신 분들이 두 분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AI 로봇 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콘텐츠 소스들을 만들어가지고 아니면 발굴을 한다든지 이래서 그 홍보위원회 쪽에 좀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홍보위원회에서 이걸 바탕으로 뭔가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거나 아니면 이 AI넷에 뭔가 기사로 만들어서 올리거나 아니면 블로그, 링크드인, 인스타그램 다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SNS 콘텐츠를 만드는 일을 좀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포럼 같은 것들을 열 계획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얼마 전에 이제 AI 관련 교수님들을 좀 뵙고 왔는데, 이제 그 교수님들을 섭외를 해서 이제 AI 포럼, AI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아니면은 급속도로 변하는 AI와 관련돼서 다른 기술적인 위험이나 이런 것들은 없는지, 보안 관련된 이슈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하는 자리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포럼 기획 같은 경우에는 홍보위원회랑 그리고 AI 로봇위원회가 같이 이제 만들어 나가면은 좋을 것 같고, 아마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희가 전문가분들을 섭외를 하고 이제 그런 행사를 기획하는 일들도 같이 재밌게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쯤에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따로 또 회의를 한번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끝이군요. 예.
네, 혹시 하실 말 있으신 분 있나요? 없으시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끝냅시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